잘 잤어? 어? 아유, 아유 죄송해요. <laughs> 잘 잤어? 잘 잤어?
까까.
아니 무슨 말이야. 눈, 눈 뜨자마자 오 초도 안 돼서 까까가 웬 말이야.
깡. 맘마.
맘마죠? 없어? 어, 엄마 켜줘? 뭐지? 둥둥 고릴라지? 그 고릴라지? 고릴라 노래지? 벌써 퍼즐을 뜯기 시작했다. 아, 저 퍼즐이 도윤이가 진짜 집중도 잘하고 시간도 때우기 참 좋은데 저걸 꺼내기 시작하면 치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다 하나하나 맞춰서 치워야 되니까. <laughs> 나 또 꼬마나토. 꼬마나토 되게 좋아해. 이게 원래 쿠팡 프레시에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기 진주 지역은 쿠팡 프레시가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못 먹이나 했는데 뭐 보니까 또 얼마 전부터는 이거 마켓콜리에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주문했어요. 링큼. 오늘의 맘마. 아침밥이 좀 조촐하네. 어, 이거 주니 스푼 있잖아요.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휘어지니까 좋고 이 끝에가 조금 그 뭐라 해야지? 날카롭다 해야 되나? 다른 거에 비해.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숟가락질 하기도 좋고. 물론 도윤이가 숟가락질 하진 않습니다. 뭔가 너무 젖병같이 생겨가지고 젖병 그거 하는 것 같아요.
마마.
엄마마.
마마.
그래, 어린이 밥 드셔요.
아다.
앉아. 어, 으, 드, 으. 자.
야, 낫또만 빼먹는 거야? 낫또만 빼먹었어.
응.
알았어, 줄게. 손으로 좀 <laughs> 잡지 마. 가뜩이나 끈적거리는데 낫또 손으로 잡으면 어떡해? 어? 김도윤, 손가락에 꼭 집으면 어떡해? 낫또만 이렇게 해두라고? 이렇게 해줬네? 자. 도윤아, 우리는 빨리 이것을 먹고 나갈 준비를 하여서 짐보리 가야 돼, 짐보리.
빠빠. 빠빠.
궁금하다. 근데 짐보리가 원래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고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 주라서 크리스마스에 맞는 프로그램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보고 좀 괜찮다 싶으면은 그 크리스마스 시즌 아닌, 아닌 다른, 다른 때도 가가지고 좀 해보려고요. 저기 우리 상자님 직접 드실 생각은 없으신 거죠?
아.
없대. 단호해. 너무 단호해. 이렇게 단호할 수가 없어. 뭐야, 입부터 벌리고 있어. 그 밥태기가 심한, 심한 아기들은 요 낫또 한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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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계란 정도는 넣어야 되지 않겠니, 도윤아?
아.
아, 밥태기 심한 아기들은 낫또 한번 사줘 보십시오. 낫또는 또 잘 먹더라고요. 다른 거 말고 그 풀무원에서 나오는 꼬마 낫또 있어요. 양도 그렇고 딱 그냥 애기들, 애기들 한 끼 먹이기 좋은. 그래, 근데 생각해보면 밥태기 때는 뭐 이, 이게 문제가 아니지. 응. 하짜. 밥 많이 먹었죠? 오늘은 이만큼 먹었어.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사실 이거가 옆에 있는 거를 제가 모르고 안 치워가지고 도윤이한테 걸려서 더 안 먹겠대요. 저거 먹겠대요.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도윤아, 옷 갈아입자. 어? 변 넣었어요! 닦아줘요.
음.
음. 우리 신랑 차키 놓고 와가지고 차키 가지려고 왔는데 도윤이 왜 저기 앉아있는지 모르겠어. 도윤이 가위바위보! 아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러면 가위바위보? 아, 하트도 아니야? 아이 참. 하트. 하트 아니야? 화이. 네! 도윤이 그 지지야. 어디 올라가게? 어디 올라가려고? 어, 요새 계단에 맞들여가지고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겠대. 에이 참. 짐보리 사 층. 신발은 신발장에 넣으래. 신발 넣고 들어가면 되나 보다. 안녕 안 해줬어? 친구 안녕해. 친구 안녕. 그러게. 도윤아 놀아보자. 시작하기 전에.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 응. 어, 다들 크리스마스로 입혀왔는데 도윤이만 안 크리스마스야. 너 화이팅! 시작! 던져보세요. 아이, <laughs> 반대로 가. 박수한다. 어, 그거 있어? 던져 그거. 옳지. 아이자. 알지. 와, 박수 친다.
내려와. 내려와.
도윤 내려와.
미끄럼틀 타.
예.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이렇게 그냥 끌고 다녀도 많이 해 나지. 고민 중이야. 어, 이, 아이고 잘하네. 돈 여기 있네. 공 여기 있네. 공. 이라. 안 가는데? 아빠 있는 대로 가. 오, 아빠 있는 대로 가봐. 이야, 어휴, 겁이 진짜 많네. 오, 생각보다 잘하는데? 올라가. 도윤이 올라가. 옳지. 어, 도윤아 아빠한테 가자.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어? 도윤이 거기로 나가면 돼. 아빠 있네, 아빠. 어, 겁 많아가지고. 자, 엄마랑 아빠랑 손잡고 발 디뎌.
자, 밑에 보고.
옳지. 자, 가자.
하나, 둘.
알지? 앞으로 가야지. 애가 왜 고장이 났어? 아이고, 잘, 아이고, 잘, 아이고, 잘.
굴렁굴렁. 배 타면 이런 느낌이지요. 잘 봐.
도윤이는 못할 것 같은데. 안 하고 싶대.
<laughs> 저게 뭐야?
그러게 말이야. 크리스마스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 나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썰매를 멋지게 꾸며주기까지 하다니.
와.
네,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받아, 받아. 받아. <laughs> 이게 봐, 사탕. 도윤이는 카레 먹이려고요. 앞에서 급하게 사왔어.
와사비 다 넣을게.
아. 갑시다. 어, 집에 가야지. 집에 갈 생각이 없으셔. 신랑 차 가지러 갔고 저희는 그냥 걸어가려고 나왔는데 우리 두인, 두인이가 집에 갈 생각이 없네요.
음, 엄마.
짐보리는 괜찮았어요. 괜찮은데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문화센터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내가 오산인가? 약간 가격이 좀 세긴 센 느낌? 일 회가 체험이 사만 원이래요. 너무 비싸. 그리고 뭐, 뭐, 뭐였지? 세 달인가? 하여튼 그거 몇 회권 시, 한 시즌이니까 세 달이겠지? 한 시즌권 해가지고 사십 얼마라 그러더라고요. 사십 얼마는 좀 비싸긴 비싸. 몬테소리도 거의 그 정도 하긴 하던데. 음, 근데 도윤이가 오늘 확실히 깨달았어. 사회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 근데 그러, 그도 그럴 것이 제가 많이 어디 안 돌아다니고 거의 집에만 있거나 사람이 너무 많아, 많은 게 싫어서 주말에는 그 키즈 카페를 안 가잖아요. 평일에 사람 없을 때 이럴 때만 가고. 그러니까 도윤이도 친구도 없고 하니까 애가 조금 사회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 오늘도 가서 초반에 엄청 이제 다른 친구들 다 잘 노는데 도윤이만, 도윤이만 계속 울고 그랬거든요. 계속 안아달라 그러고. 저번에 어린이집 설명회 갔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도윤이 일월, 일월 거 트니트니 그거 일월 팔일자에 열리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거를 신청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거라도.
그거라도 좀 해서 다른 친구들도 좀 만나고, 그리고 오늘 또 구독자를 만났잖아요. 구독자님 반가웠어요. 되게 반가웠어. 되게 되게 신기했어. 어제도 만났거든요. 어제도 어떤 분이 김장이랑 산책하고 있는데 옆에 차를 세우시고 두 손을 모아 챔별님 <laughs> 잘 보고 있어요. <laughs> 되게 귀여우셨어. 그분도 그렇고 오늘 만난 분도 있고 해서 아 좀 친구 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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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뭐 이렇게 나뒹굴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건 뭐 어차피 장식품이잖아. 어, 손 탈탈탈 가자. 이거 너 이거 먹을 거야? 삼 초 안에 죽긴 했어 엄마가. 가자. 저 어차피 들고만 다닐 거라 안 먹어 안 먹어. 먹을 생각이 없어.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카레 많이 먹었거든요. 아, 그거 아따가 하는 거야. 가자. 하여튼 짐보리는 좀 생각해봐야 되겠어요. 커피 들고. 이불 괴물로 김도윤 흡수했어. 내가 이러고. 이, 어, 이 도윤이 엄마가 이불 괴물로 도윤이 흡수했지.
이 광경은 아동학대의 환경입니다.
뽀뽀 뽀뽀. 근데 김도윤 이제 입냄새 나네. <laughs> 자고 일어나, 도윤아 자고 일어나면 양치해야 돼. 자고 일어나면 양치해야 돼 이제. 오, 양치해야 돼. 도윤아 할머니 집 놀러 가자. 심심하다. 할머니 집 놀러 갈까? 어, 가재 가재. 심심한데 할머니 집이나 갈까? 어, 가재 가재 가재. 도윤이 그게 종이야? 땡땡땡. <laughs> 빵이랑 이거랑.
이제 바꿨어.
아따따.
악어야?
아따따.
악어 악어. 도윤이 얼룩말 어딨어? 얼룩말. 얼룩말이지? 도윤아 사자 어딨어? 사자네. 어, 아.
이런 것도 괜찮아.
<laughs> 아? 전래 어디 거야 이거는?
교원.
교원? 교원 거 괜찮나?
얼굴 봐. 도윤아, 맛있어? 맛있어 해봐. 아, 맛있어, 맛있어. 아, 뜨뜨뜨. 오, 이거 제 라이브를 라디오처럼 듣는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마이크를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좀 괜찮을 것 같아. 해볼까? 해볼까? 김도윤 어린이, 김도윤 어린이. 다 이걸로 라이브 하면 되, 괜찮겠다. 안녕하세요, 최은별입니다. 아니다. 안녕하세요, 최은별입니다.
스토킹하는 약간 그런 애가 있었거든. 남자 그 어, 니를 죽이겠다 협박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래갖고 병원을 하는데 박구영.
오늘은 도윤이가 조금 일찍 잘 것 같은 느낌? 제가 지금 꼴이 이런 모양새여서 소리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하여튼 산책 중이에요. 이런 장난감의 최대 문제점. 정리는 엄마가. 퍼즐은 엄마만 하루 종일 수천 번을 하는 거지 뭐.
여보, 나 어제 뭐 먹었지?
왜 뭐 먹었는데 살이 쪘어?
나 뭐 먹었지 오늘?
그냥 밥.
그 규동집에서 밥 먹고 엄마 집에서 소비집이 먹은 게 다 아니야?
응. 근데 뭐 아침에도 팔십 점 일 아니었어?
아닌데? 아침에 칠십구 점대라고 먹었지.
그 차이가 있어.
왜 그렇지?
아이고, 차이가 있는 거야?
어?
아침엔 공복이고 지금은
내가 일 킬로그램나 먹었다고?
굳이 하루 종일 먹, 먹고 붓고 하면은 그 정도 되지 않을까?
헬스장 체중계로 할 거야. 거기는 딱 고정이니까.
헬스장 체중계는 헬스 그게 그거야 오빠.
저는 계속 찍어놔 계속.
어찌됐든 날씬할 거면 날씬하게 나오고 <laughs> 뚱뚱할 거면 뚱뚱하게 나와.
못 됐냐?
<laughs> 어, 찾았지? 엄마 핸드폰 엄마가 찾았지? 도윤이가 빨래더미에 숨겨놨지? 엄마 핸드폰 어딨어? 어디? 그거 찾는 척한다? 자기가 빨래더미에다가 숨겨놓고 어, 거기 있대! 찾았대! 자기가 찾았대. 도윤아, 근데 우리 지금 이렇게 텐션이 높으면 안 돼요. 우리가 한번 잡을까요? 또, 뭐 또 찾는 척 하는 거야? 내가 맨날 그렇게 찾는데. 도윤아, 잘까? 코자 할까? 왜? 어, 그것도 말을 안 듣고 잠도 안 자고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말을 안 들어? 어, 말을 안 듣는데 자기 마음 같지가 않대. 도윤이 코자 할까? 코자 할까?
코자 할까? 도윤아, 코자 할까? 코자 할까? 코자 할까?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주전자라고? 반항하는데? 치키치키. 아이고 잘해. 어이구 양치도 잘해요 도윤이가요. 응? 양치를 이렇게 잘할 수가 있어? 근데 도대체 입냄새는 왜 나는 거예요? 예? 오, 다 했다.